반갑습니다. 렉스입니다. 이제 렉스가 아니고 렉스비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짜잔 타고서 배달 vlog를 찍을 건데요. 작년에도 배달을 했습니다. 저의 영상 계속 시청하신 분들은 제가 수트 입고 배달하는 것도 보셨을 텐데 오늘은 수트 못 입어요. 너무 더워. 우주복도 다 벗었거든요. 오늘 이렇게 간단한 차림으로 배달하는 vlog를 찍어보려고 합니다. 상태 말이 아니네. 입가리면 좀 잘생긴 줄 알았는데.
지랄하고?
세상에 단 하나뿐인 커브, 커스텀이 많이 돼 있어요. 배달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배달을 나왔고요. 나오자마자 어플을 켜볼 건데 핸드폰은 정차 후에 나이 먹으니까 어플이 어딘지도 모르겠어요. 죽어야지. 확실한 숄더 체크. 계단은 두 개씩. 짜잔. 쿠팡 아직 안 나왔죠? EZNB? 한 10분 안에 나오죠? 네. 네. 여기도 두 개네.
A few moments later.
X4 JF. 시작부터 멀티 배달 걸렸어요. 그리고 근 며칠 3일 했는데 3일 동안 블루 계급이 돼버렸어요. 리워드를 15% 정도 받는데 쏠쏠할 것 같아요. 좀만 더 해서 퍼플로 올라가야지. 네, 이거 두 개 다 픽업할게요. 네, 고생하세요. 두 개, 두 개 멀티. 10분 동안 켜져 있던 내 오토바이. 자, 가봅시다. 시야 준수하세요. 아니, 제 영상에 많이 나왔던 얼간이 1 아시는 분 계시려나? 형이 하나 있어요. 그 형이 vlog를 시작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구독 박았는데, 그래서 그 영상 보고 저도 찍어야 되겠다 싶어서 지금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 EZNB. 안 열어주시네. 문이 안 열렸어요. 아, 열렸어요. 길찾기.
배달하면은 참 목이 타더라고. 뭘 마시면서 하는데 며칠간은 녹차도 먹어보고 남자한테 좋은 헛개차를 마시면서 했었는데 며칠 짝 계속 하니까 피곤해가지고 커피를 땡기고 있습니다. 이제 나이 30줄 넘어가면서 밤에 커피 잘 안 마시려고는 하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. 피곤해서 눈이 감기더라고 지금. 오늘도 쉴까 했는데 이틀 연짝 터지는 거는 다시 못 나간다 라는 생각으로 오늘 어떻게든 끼 나왔습니다. 오늘 우주복 입고 나서는 더울 뻔했네. 지금 몇 도야? 커브에는 온도가 안 나오네요. 다른 바이크는 더 나오는데. 연비가 42.1 나옵니다. 커브 제가 알기로는 공인 연비가 46 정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41이면은 겁나 밟고 다닌다는 얘기죠. 샤! 차! 차! 오케이. 갔다 올게요. 피자 좀 줘. 20-8, 202 맞아. 방금 바퀴가 미끄러진 것 같은데 잘못 느꼈나? 가입시다, 가입시다. Let's go. 차. 진짜 옛날에 청소년 때 배달할 때는 내비게이션이 어딨어. 차에도 내비게이션이 흔치 않을 텐데 그때는 진짜 엄청 큰 지도가 있어요. 그 지도를 보면서 배달을 했었는데 그때는 머릿속에 골목마다 전부 다 이게 입력이 돼 있어요. 지금은 그나마 편하죠. 내비게이션이 알아서 경로까지 다 탐색해주고 앞에까지 데려다주고. 근데 간혹 가다가 엄한 데 떨궈질 때가 있어. 그때는 예전에 기지를 발휘해서 찾아야 돼요. 안녕하세요.
번호가 6, U4인가요? 4.
C6U4.
아니죠. 음료수 없어요.
예. 잠깐만 놓고 바이크 바로 세워. 픽업 완료. 피자 배달할 때 나만의 꿀팁. 옛날에 피자를 반달로 많이 접었었거든요. 옛날에 어렸을 때는 생각 없이 탔으니까. 그래도 배달 프로 정신이 있어서 최대한 기울지 않게 몸만 빼가지고 바이크를 세운 상태로 배달을 하고 있습니다. 옛날에 막 배달통에 치킨 다리 빠져있고 막 그러는 게 허다했어요. 저희 동네가 또 오토바이 빡세게 타기로 유명해가지고 천천히 돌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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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택시 마음에 안 드네. 내가 다 돌지도 않았는데 왜 도는 거지? 여기서 질문! 유턴을 할 때 앞차가 유턴을 다 완료하지 않았으면 뒷차는 가도 되는 건가요? 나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이거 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거예요. 앞차보다 더 먼저 유턴하면 어떡해? 제발 낮은 층, 제발 낮은 층, 제발 낮은 층. 6층? 양호하다. 아, 여기다. 8,000원짜리. 피자가 있을 때는 커브는 많이 기우니까 이렇게 놓고 세워야지. 그래야지 피자가 좌우측으로 안 가. 좌우측으로 안 가.
갔다 왔습니다. 태릉에서 잘못하면 구리로 끌려가는데 풀 브레이크! 커브는 뒷브레이크가 제일 맛있죠. 태릉 입구 멀다 멀어. 가입시다. 배달할 때 쓰는 어플이 내가 배달 수행 중일 때는 얼마나 벌었는지 금액을 몰라요. 아예 껐다가 끼면은 한 1, 2초 정도 보이기는 하는데 내가 원래는 안 보이는 거죠. 이게 좋은 점이 배달에만 좀 집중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내가 얼마 했지, 얼마 했지, 얼마 했지. 쿠팡을 하면서 한번 콜 잡히기 시작하면은 쉴 새 없이 잡혀요. 금액을 볼 수가 없는 거죠. 아무 생각 없이 계속 배달만 빼다 보면은 뭐 어느샌가 8만원, 10만원, 11만원 막 이러니까 의도적으로 이렇게 한 건지 모르겠지만 잘했다. 뭐 배달 고객 요청에 보면은 벨X라고 돼 있는 데가 많아요. 별로 배달하는 사람과 마주치고 싶지가 않은 거지. 이해는 하지만 벨X라고 해놨으면은 공동현관문의 비밀번호는 알려주셔야 합니다. 공동현관문의 비밀번호를 안 적어놓고 벨X를 한다? 어쩔 수가 없어. 우리는 누를 수밖에 없어요. 우리 해석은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. 콘이 자고 있는 경비 아저씨 깨워서 문 열어라, 나 배달이다, 이건 아니잖아. 지금 쿠팡이나 배달 쓰시는 분들은 설정에 들어가서 한번 고객 요청에 공동현관문 비밀번호를 적어 놓으셨는지 확인해 보세요. 열에 다섯은 안 적혀 있습니다. 아, 당연히 사정이 있어서 벨을 누르지 말라고 했겠지. 강아지가 너무 짖는다든가 아니면은 예쁜 신생아가 주무시고 계시든가. 근데 우리 배달하는 입장에서는 안 그럴 수가 없어. 그거 하나 적어 놓으면은 고객도 좋지, 배달원도 좋지, 그리고 또 덩달아 경비 아저씨도 쉴 수 있어서 좋지. 경비 아저씨 뭔 잘못입니까? 사회에서 정말 열심히 일하시다가 퇴역을 하시고 이제 경비 일을 하시는 분들인데, 뭐 그런 분들이 원래 하는 게 그 일 아니야. 아, 그럼 난 솔직히 할 얘기 없지. 근데 서로 좋은 게 좋은 거라고 할 수 있는 거니까. 지금 여기는 아주 감사하게도 공동현관문 비밀번호를 적어 놓으셨습니다. 갔다 올게요. 아이고, 아, 머리 박았어. 키 커서 안 좋은 점, 머리 엄청 박음. 8,400원짜리 했고요. 오, 17,000원 했어요. 그래도 이럴 때 빨리 내가 가고 싶은 길로 가야 돼. 지금 배달이 좀 끊겼어요. 내가 복귀하고 싶은 동네로 빨리 찍어야지. 제발 붙지 마라. 바린이 붙지 마라. 구리 가기 싫다. 제가 구리를 혐오하는 게 아니고 구리는 또 구리에서 일 열심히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. 그래서 구리를 안 가려고 하는 거지. 제가 가잖아요? 구리 배달 다 뺏깁니다, 저한테.
아, 제가 왜 렉스비가 됐냐면은 렉스라고 치니까 제 채널이 한 번에 안 떠요. 그래가지고 렉스 뒤에 뭘 붙이면 좋을까. 제가 원래 맨 처음에 유튜브명이 바이크 타는 렉스였잖아요. 근데 너무 길어. 사람들한테 바이크 타는 렉스입니다 하면은 에? 뭐라고? 이런 경우가 많아가지고 두 번째가 lex.x죠. 그냥 렉스라고 읽어주기 바라는데 lex.x라고 읽더라고. 그래서 그냥 한글로 렉스라고 바꿨는데 렉스라고 치니까 안 나와. 그래서 아, 고민을 했지. 뭘로 할까 뭘로 할까. 그러다가 생각난 게 렉스비. 고생하세요. 배달을 하면서 좋아진 점, 인사성이 좋아졌다. 제가 원래 모르는 사람이나 말도 잘 못 섞는 ISTP거든요. 이거 하면서 모르는 사람들이랑 인사를 하기 시작했어요. 네, 이렇게 집 쪽이랑 가까워지면 너무 좋지. 6층을 올라가야 돼서 카메라를 몸에다 달아야 되겠어. 903. 배달시키셨네. 네, 고생하세요. 오토바이가 너무 멀리 있어요. 왜 그래 모르지. 이 없는데 너와의 이별을 이게 다 터나. 고생하세요. 뭐 하시는 거지? 자전거가 도로에 나올 거면은 하이바를 쓰고 나오셔야지. 위험하게 저거 뭐 하는 거지? 아, 오. 번호 한번 대조해 주시고요. OUSK OUSK. 저는 어두운 거를 겁나 안 무서워합니다. 그냥 가요. 후레쉬 필요 없음.
아이고, 이거. 동차선 추월은 안 돼요. 아, 급하면 내가 먼저 어제 왔어야지. 우회전입니다. 좌회전입니다. 네, 알아서 갈게요. 와우, 눈 오는 날은 배달 못하겠네. 여기. 여긴디. 아, 냉면집 아주머니께서 포장을 제대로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. 그래서 천천히 왔습니다. 전기차 충전소는, 전기차 충전소가 어딨어? 응. 전기차 충전소 여기 있네. Yes. 2, 2, 3, 2, 3 2, 3, 2, 3. 단독이네. 체력이 부족하구만. 주유소다. 주유소 갔다 가야지. 10,000원이 안 들어가요.
원하시는 주유 금액이나 주유량을 선택하신 후
5,000원. 열고, 야, 고객님 5,000원 들어갑니다. 벌써 오바이트 하려고 했는데 딱 들어가네요. 5,000원. 뽑고 돌리고 만땅. 커브 진짜 가성비인 게 5,000원 만땅입니다. 작년에 이지맥스로 배달을 해봤는데 이틀에 한 번꼴로 기름을 넣어야 돼요. 17,000원씩. 근데 커브는 5,000원 넣어놓고도 이틀은 타더라고요. 기름값으로 보자고 하면 커브가 엄청 가성비가 좋은 거죠.
맛있나? 바삭바삭하네요. 배달 갔다가 주문 취소됐다고 사장님이 줬어요. 맛있네. 계란빵 원래 안 먹어가지고 거절하는 줄 알고 계속 지어주시더라고. 먹는데 맛있는데? 밥 안 먹고 나서 그런가? 네, 배달 음식 먹는 거 아닙니다. 사장님이 준 겁니다. 15층짜리가 걸렸네. 옆집 떡볶인데 옆집이 아니네. 배달 없는 지역에서 빠져나왔더니 다시 배달 없는 지역으로 가네. 콜이 너무 끊겨가지고 오늘은 재미가 좀 없네요. 오늘 10만원 채워야 되는데 렉스가 좀 많이 비겠네요. 지금까지 한 금액이 딱 얼마가 떨어져야 되는데 그 금액이 안 돼서 속상해요. 15층 님은 가시겠군요. 안 기다려줄 거야. 뭐 잘하. 저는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오, 파크뷰네, 파크뷰. 34,000원밖에 못했어. 더 해야 돼. 오, 입금 나오기 시작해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커피 대량 주문인 줄 알았는데 다행히도 커피 대량 주문은 아니었습니다.